하시는 지구촌의 남녀 매니아 여러분, 천봉 춤박사 천봉입니다. 올여름 더위는 무척이나 덥습니다. 한 달만 지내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서론은 그만하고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우리는 춤을 추니 춤 얘기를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에, 교과서에서 지금 현재 나오는 댄스를 하겠습니다. 숫자, 멍, 숫자 리듬 먹고 추는 춤을, 리듬 춤을 추겠습니다. 리듬 춤을. 나이스 리듬이에요. 리듬 나이스. 자, 여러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거를 하셔서 여러분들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걸 했어요. 해서 이제 묵은 이 춤을 배웠다 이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이제 걸어가는 거 해야 되겠죠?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에 걸어가는 거예요, 이 춤은. 자, 근데 제가 하는 것은 이제 넷, 다섯이 아니라 오, 육 번에 하는 댄스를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나왔어요. 근데 일 번부터 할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게 삼, 삼, 오, 삼, 사, 오를 죽임발이라고 그래서 이 죽임발이 두 가지예요. 두 가지. 두 가지. 잘 보세요. 두 가지가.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한 게 있고, 자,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했어요. 근데 이건 죽였다고 하더라도 죽인 게 아니죠. 사실은. 죽인 발이 아니에요. 이건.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했다 이거예요. 예. 그래서 이건 죽인 게 아니죠. 무릎하기 여기서 이 껐떡됐다 이거예요. 무릎하기. 이렇게 껐떡됐다 이거예요. 쉬워요, 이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건 쉽단 말이에요. 예. 이거는 쉽기 때문에 이 댄스는 아, 그 이제 구가다로 신가다 아니야? 구식, 구식, 구식이다라는 얘기죠. 여기에서 이제 신가다를 개발한 게 누구냐? 일단 유튜브에서 개발한 거예요. 아, 내가 보기에 주연 원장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했어요.
무릎하기 이렇게 다리가 벌어진 사람들을 무릎하고를 모으게 해줬어요. 자, 하나, 둘, 셋. 뭐, 맞죠? 넷, 다섯이에요. 넷, 다섯이에요. 이렇게 올렸다 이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했다 이거예요. 이렇게 했기 때문에 지금 춤이 이제 고와졌어요. 그러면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했죠? 여섯 했는데 여기서 네 발이 나갈 수는 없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이렇게 나갔단 말이에요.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그 넷, 사, 오, 사, 오, 육이 쓰는 거예요. 사, 오, 육. 넷, 다섯 쓰는 발이라고 하겠죠. 근데 지금 이거는 넷, 다섯 쓰는 게 아니에요. 잘 보세요. 둘을 들어가야 돼요. 둘이 킥이 들어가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이죠. 여기서 킥 들어가도 돼요. 킥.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여섯 발이 중요해. 멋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킥. 여기서 넷, 다섯 가도 되고 마음대로 가도 됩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이에요. 킥이에요. 여기서 넷 발을 어, 어떻게 쓸까요? 자, 안 써도 돼요. 자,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이잖아요. 킥. 서 있는 거예요. 넷, 다섯, 여섯이에요. 킥. 넷, 다섯, 여섯이에요. 이렇게 오면 돼요. 이렇게 하시면 되고, 여기서 이제 나가는 게 무척 많겠죠? 자, 보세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에는 참 많아요, 할 게. 여기서는. 자, 킥했어요. 그러면 이제 네, 킥할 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이잖아요. 저는 여기다 놓아요. 여기다가. 여기다 놓고 어떻게 했냐면, 넷, 다섯, 여섯, 킥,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요렇게 해야 돼요. 예. 그래서 다시 한번 해드릴게요. 이제는 다 죽인 거 일, 이, 삼 번으로 할 겁니다. 자, 어차피 이제 춤이 또 그렇게 가고 있으니까 다리 벌어지신 분은, 이렇게 벌어지신 분은 다리 이렇게 모시면 무릎을 모게 돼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를 자, 하나 흔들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이에요. 예, 이렇게 해서 퀵이에요. 여기서 넷, 다섯 써도 돼요. 퀵, 넷, 다섯, 여섯을 써도 돼요. 근데 여기서 넷, 다섯을 웨이브, 웨이브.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이죠? 퀵이죠, 웨이브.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퀵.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채공이 된단 말이에요. 예. 그렇게 하는 이 발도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자, 숫자 리듬 먹는 나이스 바, 나이스 리듬 짝을 여러분 다시 일 번부터 해보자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이제 이 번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근데 여기서 하나, 둘 찍기가 참 나빠요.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이게 나쁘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를 그냥 빼버릴까? 빼버리면 어떨까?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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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러면 어떨까? 그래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는 삼 번. 사이드 삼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셋, 넷, 다섯. 그러면 이 사이드로 하면 이제 몸놀림이 돼요. 몸놀림이. 제가 이 사무실 여섯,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이게 사이드예요. 자, 이제 삼 번을 했어요. 했으면 우리가 또 이제 유턴을 해야 되겠죠. 유턴. 유턴 방법을 넷, 다섯으로 유턴하는 게 아닙니다. 저는 넷, 다섯 유턴은 안 합니다. 예, 오, 육 유턴을 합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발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몇 박을 떼는 거죠? 아, 돌아오려고 그러면 자, 볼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셋, 넷, 다섯, 여섯에, 여섯에 제가 열 발을 뗐어요. 여, 여, 여섯 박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열두 박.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셋, 넷, 열여섯 박을 뛰고 돌아오는 거예요. 예, 그렇게 해서 영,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돌아왔어요. 돌아왔는데 여러분, 저는 넷, 다섯 돌아가는 게 없죠? 자, 그럼 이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육, 이, 사로 돌아가는 거겠죠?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이에요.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반대 방향으로 돌아왔어요. 요거는 이제 리듬 먹고 댄스를 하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일 번서부터 육 번까지 나이스 리듬 짱, 리듬 짱, 리듬 짱입니다. 자, 보세요. 하나, 둘, 셋. 이제 저번에, 저번에 제가 이것이 춤이다 삼각으로 하는 거는 지금은 이제 아니고 이거로 하는 겁니다. 자, 숫자 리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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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여섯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돌아왔어요. 시계 방향. 근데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게 열심히 되면 어떻게 되는 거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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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해도 돼요. 여기서. 자, 여섯이잖아요. 하나, 둘, 셋이죠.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해도 돼요. 예. 많아요. 많아, 많아. 자, 그렇게 해서 여기까지 이제 했고, 저번에는 풍차, 풍차 백팔십 도 두 번 돌기를 했습니다. 어떻게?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했어요. 좀 완박도 했어요. 완박. 완박을 어떻게 했냐? 자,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여섯. 여섯이 아니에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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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여섯. 이렇게 해도 돼요. 그거로다가 베이직해도 괜찮아요. 완박으로. 자, 여기까지 했죠? 그럼 오늘은 시계 반대 방향, 시계 방향으로 도는 걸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어떤 걸 해드리냐면, 이거는 사, 오 도는 춤은 없어요, 저는. 예, 다음번에는 one, two 차차. 아, 퀵. 퀵으로다가 퀵하고 차차하고 동선 찾아가는 거예요. 어떻게 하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이잖아요. 여기서 하나, 둘이에요. 그죠? 둘이죠. 여기서 셋, 넷, 셋, 넷까지잖아요. 근데 셋, 넷을 퀵으로 해야 되죠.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죠? 하나, 둘, 퀵. 다섯, 여섯 이렇게 해도 돼요. 그래서 하나, 둘, 삼, 사 퀵. 하나, 둘, 삼, 사 퀵, 오, 육이다 이런 얘기죠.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이에요. 하나, 둘이에요. 둘이죠. 여기서 삼, 사죠. 여기서 셋, 넷 퀵이에요. 셋, 넷, 셋, 넷, 다섯, 여섯. 어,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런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서 발이 많아요. 짧은 발이. 예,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어떻게 해요? 하나, 둘, 차차, 삼, 사, 퀵. 동선, 동서남북 돌아오기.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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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돌아왔습니다. 다음 시간에 이걸 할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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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섯, 여섯 번째, 육이, 오, 육으로. 오, 육, 하나, 둘, 이렇게 나가도 돼요. 오, 육이지. 오, 육, 하나, 퀵, 퀵 해도 돼요. 그 다음에 넷, 다섯, 여섯 걸어도 돼요. 여기서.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고 또 다시, 다시 여기서 이게 나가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잡아도 돼요. 근데 발이 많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제 예고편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예를 들어 이, 사, 육 차차 같은 거 둘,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이잖아. 둘, 넷, 여섯이에요. 여기서 차차, 차예요. 차차차. 그러니까 이, 사, 육 차차차. 어, 이, 사, 육 차차. 이, 사, 육 차차 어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이에요. 둘, 넷, 여섯. 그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이에요. 이렇게. 이, 사, 육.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넷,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 사, 육. 하나, 둘, 셋. 이렇게 해도 돼요. 예, 많아요, 발이. 무척. 야, 이런 발도 있고, 그 다음에 이것도 있어요. 옆에 날개 차차차, 날개. 날개로 가는 것도 있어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이잖아요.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이잖아요. 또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나가시면 돼요. 날개, 날개 차차차, 날개. 그래서 이런 발들이 참 많다. 여러분, 그 채공은 또 많아요. 하나, 둘 차차도 있고, 하나, 둘 채공도 있고요. 하나, 둘 이렇게 하는 채공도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채공도 있어요. 다섯, 여섯도 있어요. 예, 많아요. 자, 하나, 둘이죠? 셋, 넷에, 셋, 넷에, 하나, 둘, 셋, 넷. 예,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채공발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채공발이 몸의 운동이 최고 좋아요. 여러분, 채공발은 몸에 너무 운동이 좋아. 허리다리, 팔다리 다 아프신 분들. 하나, 둘, 셋, 넷. 그죠? 다섯, 여섯. 이거 참 좋은 거예요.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둘, 넷, 다섯, 여섯. 예, 이것도 어떻게 하냐고? 봐봐요. 둘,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하면 돼요. 여기서 멋있게. 여기서 발을 이렇게 올라와야, 떠와야 돼. 둘, 넷, 다섯, 여섯. 그죠? 여섯, 둘, 넷. 이렇게 하면 돼요. 예. 둘, 넷, 여섯. 여섯, 둘, 넷. 그죠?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하면 돼요. 다시 한번 one more time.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죠? 여기까지 했어요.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까지 했고, 저번 시간에는 백팔십 도 풍차 돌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했어요. 그 다음에 어떤 거 했어요? 완박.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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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섯 했어요. 예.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러분들 나이스 리듬 짝. 숫자 먹는 댄스. 여러분, 요거를 했습니다.
짝만은 이대로 아무 말 없이 아프게 누구도 채울 수 없는 빈잔과 같이 허공을 맴돌고 있네. 사랑을 비워둔 채로 너는 내게 말했지. 샘물이 되어달라고. 너는 참 돌이 되어 영원히 잠겨있겠다고. 그러나 덧없는 사랑
둘, 넷, 다섯,
아쉬운 말 쓸쓸한 잔에 담겨 나를 울게 하네요.
이, 사, 육, 둘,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넷, 다섯, 여섯, 둘, 넷, 다섯, 여섯, 여섯, 둘, 넷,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둘, 셋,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다섯.
그대가 내게 나 차디찬 술잔과는 이대로 아무 말 없이 아픔 각자 누구도 채울 수 없는.